우리가 이제 두피염을 스트레스랑 관련이 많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그런가? 결론은 안녕하세요. 탈모의사 모리의원 이상욱 원장입니다. 요즘 지루성 두피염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건조해서 우리가 생기는 두피염도 있지만 주로 지루성 두피염입니다. 오일해지면서 균이 들어오고 그 자리에 염증이 생겨서 그 결과로 두피가 이제 가렵고 붓고 빨개지고 뾰루지가 생기고 각질이 생기고 심하면 두피 통증까지 유발해서 어, 잠을 못 자면서 두피염이 더 악화되는 계속 악순환을 유발하는 게 두피염의 정의고 증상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두피염을 스트레스랑 관련이 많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그런가? 결론은 관련이 있습니다. 확실히. 여러분 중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고 어, 나 아무리 많이 받아도 두피염 안 생기던데 이런 분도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그 다음날 안 좋아진다 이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두피가 어느 정도 안 좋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대부분은 스트레스랑 관련이 많다고 느끼실 겁니다. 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대표적인 호르몬이 코르티솔 호르몬이라고 있어요. 이 코르티솔 호르몬이 쫙 올라옵니다. 예, 이 코르티솔 호르몬은 몇 가지 역할을 하는데 천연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염증을 가라앉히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데 일단은 혈당도 많이 올립니다. 그래서 두피염이랑 원형 탈모를 스테로이드로 치료하다 보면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당이 굉장히 올라가서 위험한 경우도 많아요. 조심을 해야 되는데 우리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은 스스로 조절해서 그 정도가 아니긴 하지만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염증을 유발할 때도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이 호르몬 밸런스를 깨고 일정하게 평형을 유지하지 않고 피크 됐다가 아주 떨어졌다가 이러면서 우리 몸을 상당히 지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리죠. 결정적으로 모든 사람이 하루에 암세포가 몇천 개씩 생긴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깜짝 놀랐죠? 암세포가 나도 맨날 생기고 있다니까. 그런데 전부 다, 다 암이 걸리지 않는 이유는 그 암세포를 매일매일 우리가 자체의 면역력을 가지고 암세포를 없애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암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선을 넘으면 이제 암이 발병하거든요. 두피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이 어느 정도 면역이 괜찮을 때는 두피염 생기더라도 금방금방 없애는데 면역력이 그걸 따라가지 못하면 두피염으로 많이 고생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두피염일 때 어떤 생활을 해야 되냐? 첫째, 잠을 잘 자야 되고요. 술을 절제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어느 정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성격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 그걸 전문 용어로 타입 A personality라고 그래요. A형 성격이다 이런 말을 쓰는데, 그런 성격의 분들은 조금 명상을 좀 많이 하시고 본인 스스로가 조금 무뎌지게 예민해지지 않게 생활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으로 식단 같은 것도 이왕이면 너무 고기를 안 드시는 것도 아닌데 최소한 오 대 오의 비율로는 채소를 드셔야 되고, 과일보다는 채소가 좋아요. 과일은 당이 많기 때문에 두피염을 악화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채소를 많이 드시고 운동을 하면 상당히 좋은 게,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해롭다는 건 아시죠? 우리가 운동을 하면 일시적으로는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몸을 조금 상하게도 해요. 활성산소를 운동할 당시에는 많이 만들지만 우리 운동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운동 뭐, 뭐 많이 해도 하루에 한두 시간인데 나머지 시간은 전부 다 활성산소를 없애는 능력을 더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이 우리 몸에 플러스가 됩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건강한 생활 있죠. 이것이 두피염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저런 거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게 도대체 너무 오래된 일이고 두피염이 너무 뿌리 깊고 뾰루지가 한두 개가 아니고 노란색 고름까지 만져지고 통증이 심하고 뭐 괴롭다 이러신 분들은 병원 오셔야겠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항생제, 스테로이드 이런 거 쓰는데 일시적인 효과고 근본적인 면역을 개선하는 효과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 자기 원래 있는 면역을 떨어뜨리는 이런 효과가 돼서 장기적으로 보면 두피염이 더 악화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저희 병원 오시는 여러 환자분들 중에 대부분이 두피염 치료를 짧게는 몇 달, 길게는 오 년, 십 년까지 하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쭉 보면 오래 치료하고 오신 분들이 더 엉망진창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두피염 환자를 무지 많이 보지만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심한 분들, 제 기억에는 샤워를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일 년 내내. 이해가 안 되죠. 두피가 안 좋을수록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온 두피에 이제 고름이 차서 스치기만 해도 아프니까 샤워를 하면 샤워 물이 주는 그 충격만 닿아도 아파서 샤워를 일 년 넘게 못 하신 분을 본 적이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분들도 가끔씩 오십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 자고 일어났는데 바로 그 다음날 그렇게 됐을 리는 없죠. 이런저런 치료를 했겠죠. 그래서 항생제 스테로이드 치료를 너무 멀리 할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는 쓸만한 치료고 교과서에도 쓰고 효과도 분명히 있는 치료인데, 일단은 스테로이드 항생제의 부작용을 알아야 돼요. 스테로이드 항생제는 분명히 교과서에 있을 정도로 쓸 수 있는 제제니까 심하지 않는 그 두피염 환자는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이 쓰거나 써도 효과가 없을 때는 빨리 전환해야 된다. 면역 영양치료로. 그러면 면역 영양치료는 뭐냐? 스테로이드 항생제를 쓰지 않고 핵산, 성장인자, 그 다음에 여러 영양성분을 조합해서 면역 반응을 좋게 유발합니다. 단순 영양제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 몸에 가지고 있는 원래의 면역 성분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몇 달 전에 유튜브에도 올려놨지만 두피염 치료하러 왔는데 아토피도 같이 좋아진다, 뭐 이런 우리 환자분이랑 인터뷰한 게 있거든요. 단순하게 두피염만 치료되는 게 아니라 두피염 있는 분들이 몸에 또 피부염, 아토피, 건선, 습진 뭐 이런 게 있는 분들도 제법 있습니다. 주사는 이제 몸에 맞기도 하고 두피에 맞기도 하는데 두피에 맞아도 몸에도 다 효과가 있을 정도로 몸 전체의 면역을 개선해 주기 때문에 상당히 근본 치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피 주사도 있고 필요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양주사라고 하는 거, 사실 영양주사 이러면 그 효과에 대해서 표현이 좀 부족한 말입니다. 영양주사 이러면 뭐 만성피로 환자들 영양주사 맞듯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이상의 면역을 좋게 해서 정말로 두피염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요법이 있기 때문에 면역 영양치료를 반드시 고려하시길 바랍니다.